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공유의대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유리가 제목 읽어줘.
신개념 의류 생산 루프가 온다.
신개념 의류 생산 루프가 온다. 예전에는 옷을 한번 살 때 우리 한번 고민해가지고 사고 그 옷을 오래도록 입었어. 찢어지거나 이러면 꼬매 입기도 하고 작아지기 전에는 안 입지는 않았어. 그치? 그런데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모든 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
네.
그러다 보니까 의류 이 패션에서도 패스트 패션이 도입이 됐대. 쉽게 사고 짧은 기간 동안에만 입고 싫증이 나거나 하면 바로 버리고 다시 새 옷을 사는 거야. 이런 형식으로 패션의 어, 트렌드가 지금 바뀌고 있어. 이 패스트 패션의 중심에는 에스피에이 브랜드라는 게 있는데 기획하고 생산하고 유통까지 한 회사에서 직접 맡아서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옷의 값이 어떻게 될까?
싸줘요.
그렇지. 예전처럼 옷을 디자인하고 생산하고 유통하는 업체들이 각각 있다면 옷이 비쌌겠지만 한 업체에서 그 모든 것을 한다라면 옷값이 싸졌겠지. 그래서 가격이 싸고 고객의 요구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는 거야, 업체에선. 그렇게 되면 유행에 따라서 디자인이 수시로 바뀌니까 소비자는 계속해서 새 옷을 사고 전의 옷은 버리겠지. 사진 한번 볼까? 이 지금 어떤 언덕 같은 마을에 뭐가 이렇게 많아?
쓰레기, 옷,
그래, 이게 다 뭐지? 옷이야, 옷. 칠레 북부 아타카마 사막의 한 마을 근처에 버려진 중고 옷이 땅을 뒤덮어서 아주 언덕을 이루고 있대. 패션의 그런 변화가 많은 기업을 성장을 시킨 건 맞아. 회사가 잘 됐겠지? 이윤도 많이 남기고. 그렇지만 무슨 문제를 남겼어, 이렇게?
음, 환경오염 문제,
맞아. 환경오염과 사회 문제를 남겼어. 너무 많은 옷이 만들어지다가 또 한철 입고 버려진 양이 엄청나지?
네.
근데 이 옷은 전부 다 면으로만 만들었을까? 그렇지가 않아. 합성섬유라는 건 뭐야? 뭘로 만든 걸 합성섬유라고 해?
음, 플라스틱,
어, 면과 플라스틱을 섞어 만든 걸 합성섬유라고 하는데, 이런 섬유들이 있다 보면 이게 태워도 유독가스가 많이 나타, 나올 거고 땅에 묻으면 썩을까? 안 썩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심각한 환경오염이 뒤따르는 거야. 그리고 또 여기에 싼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임금 노동자를 착취한다라는 지적까지 더해지고 있대. 이래서 에스피에이 브랜드 이미지가 아주 나빠졌어. 옷값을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는 임금이 저렴한 그런 노동자들을 써야 하고 또 일을 많이 시키고 돈은 적게 주고 이런 문제 때문에 이미지가 나빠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제 이거 사지 말자 이런 운동이 일어나니까 변화가 필요했겠지.
그래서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는 공정하고 환경도 보호하는 페어 패션 브랜드로 탈바꿈하기 시작을 했대. 기업들이 신기술 도입에 적극적으로 나섰대. 리사이클링이란 게 뭐지?
재활용.
어, 재활용이야. 스웨덴에는 유명 에스피에이 브랜드 에이치앤엠은 새로운 해법으로 매장에 의류 재활용을 위한 수거함을 설치를 했대. 이 재활용을 넘어서 업사이클링을 위한 새 시스템을 만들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거야. 이 업사이클링이라는 게 뭘까?
음, 업사이클링.
음,
헌옷을 새 옷으로 다시 만들어주는 장비.
업사이클링은 재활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개념이에요.
맞아. 업사이클링은 재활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개념으로 버려진 물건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재처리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걸 업사이클링이라고 해. 그러니까 옷 같은 경우에는 버려진 옷을 그대로 뭐 세탁해서 다시 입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재처리 과정을 거치고 디자인을 다시 해서 청바지나 에코백으로 만들고 현수막 같은 거를 다시 가방으로 만들어서 새 물건으로 만드는 거. 이걸 바로 업사이클링이라고 해. 그런데 이 스웨덴의 에이치앤엠이라는 그 회사에서 루프라는 이 기계를 만들었대. 이 기계는 헌옷을 새 옷으로 다시 만들어주는 장비야. 이 기계에다가 헌옷을 넣으면 다섯 시간 동안 여덟 단계를 거쳐서 새 옷으로 바꿔준대. 낡은 섬유를 가늘고 작은 조각으로 부순 다음 새 섬유와 잘 섞어서 실을 짜고 이를 엮어서 새 옷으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된다라면 옷이 버려지지 않고 환경오염도 안 되고 너무 좋겠지.
돈도 빼.
음, 이 기계가 아직은 세계에 딱 하나밖에 없대. 스웨덴에. 그런데 이 기계가 조금 더 저렴해져서 많은 매장에 설치되거나 아니면 꼭 옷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전제품이나 이런 데에도 많이 사용이 될 수 있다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옷을 업사이클링을 한다라면 어떤 점이 좋을까?
음, 옷도 버려지지 않고 다시 만들어주고.
어, 맞아. 옷도 버려지지 않고 다시 만들어지고 또 무슨 점이 좋을까?
살려. 음, 환경오염도 줄어들어요.
환경오염도 줄어들고, 맞아. 그리고 의류 폐기물이 먼 거리를 이동하지 않아서 탄소 배출량도 줄어들겠지. 그러면 이렇게 업사이클링을 하게 되면 꼭 좋은 점만 있을까? 나쁜 점은 또 뭐가 있을까? 어, 나유리.
일자리가 사라져요.
음, 어떤 일자리가 사라지는지 소율이가 한번 얘기해 줄래?
유통하는 일자리나 헌옷을 다시 파는 일자리.
음, 음, 음. 아, 헌옷을 다시 팔거나 헌옷들을 유통하는 사람들의 그런 일자리가 없어진다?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진짜. 그리고 여기서 또 뭐가 나왔냐면 위생 문제도 고민거리가 된대.
어, 우리가 입고 이렇게 헌옷 버린, 버린 건 누가 입었는지 사실 알 수는 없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위생적인 면도 문제가 된대. 근데 엄마가 생각하기에 위생적인 거는 소독을 한다든지 잘 세탁을 하거나 이러면은 해결될 문제 아닐까? 이게 꼭 문제가 될까? 어, 그거는 잘 모르겠네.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다 리사이클링만 해서 만들게 되면 또 어떤 산업이 안 될까? 우리 새 옷을 사고 싶어? 있던 옷 그 기계에다가 넣, 넣으면 짝 새 옷이 만들어서 나오는데? 그러면 새 옷을 안 사겠지.
옷가게가 많이 사라져요.
맞아. 맞아. 옷가게들이 사라질 거야. 아마 이 루프 같은 기계에다가 쓰리디 프린터까지 딱 장착을 해서 내가 헌 옷을 넣었는데 쓰리디 프린터로 해서 새 옷을 쫙 뽑아낼 수 있다라면, 그러면 새 옷을 파는 업체들은 사업이 잘 안 되겠지?
네.
업사이클링에 사용되는 기계들을 옷을 만드는 기업에서 놓을 텐데, 설치를 할 텐데, 그 기업들이 놓으려고 할까?
아니요.
안 하겠지. 그런 문제들도 생길 수가 있대. 그래서 이게 꼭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부정적인 면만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걸 좀 잘 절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우리는 그러면 옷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도 옷을 오랫동안 입고 어, 막 찢어지거나 하면 그냥 꿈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laughs> 그래. 어, 이렇게 잠깐 잠깐 입고 버리지 말고 우리도 옷 하나 사면 좀 오래도록 입어야 되겠지. 아무리 패스트 패션이라는 게 지금
네. 언니가 작으면 우리한테 물려주고.
그래, 물려서도, 어? 그치, 언니가 작으면 너네 물려서도 입지?
우리가
응,
그래갖고 큰언니가 입은 옷이 없어.
작으면 우리 친척에다 물려주고요. 그러면 되잖아요.
맞아. 응, 응.
그런데 그럼 계속 물려주게 되면 큰언니 옷이 사라지는데.
<laughs> 어, 큰, 이렇게 옷이 없을 때는 물론 새 옷을 사야 되지만, 물려서도 입고, 돌려가면서도 입고, 이렇게 하잖아.
새 옷을 사야 돼.
이렇게 좀 옷을 사면 아무리, 어, 패스트 패션이 요즘에 트렌드라고는 하지만, 좋은 트렌드는 따라갈 필요가 있지만, 도움이 안 되는 트렌드까지 우리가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우리가 옷 하나를 사도 서로 물려 입고, 돌려 입고, 나눠 입고, 이런 식으로 좀 오랫동안 입었으면 좋겠고, 또 찢어지거나 하면 패치 같은 거 붙여서도 또 활용을 해서 예쁘게 꾸며서 다시 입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옷을 사는 것도, 어, 옷을 입는 것도 좀 환경 오염이라든지 이런 데 피해가 가지 않도록 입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패스트 패션이 트렌드가 됐지만 환경 오염이라든지 문제가 많기 때문에 기업들이 리사이클링을 넘어서 업사이클링을 하고 있다. 그 일환으로 루프라는 기계가 새로 생겼다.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